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설악산에 아주 특별한 장소를 탐방하러 왔는데요. 오늘도 날이 아주 무더워서 짧은 트레킹을 마치고 복귀하는 길에 전철역 근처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 가장 많이 배출되었다는 로또 명당이 있는데 오늘 거기 가서 로또를 한번 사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두 번 사봤는데 오만 원에 당첨된 게 전부지만 오늘 세 번째 삼, 세 번이니까 기대를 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전설티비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전설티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발로 뛰는 전설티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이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환영합니다. 불암산역 삼 번 출구로 나갑니다. 역에서 나와 왼쪽으로 가면 서울 둘레길 표시가 보이는데 둘레길 표시를 따라 직진합니다. 조금 가면 오른쪽으로 당고개 공원, 당고개 공원으로 건너갑니다. 당고개 공원에서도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 가겠습니다. 공원에 어르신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여기서도 서울 둘레길 표시를 잘 찾아서 따라가야 됩니다.
여기 야외 무대가 있는데 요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에 올라서면 예쁜 정자가 나오는데 정자 앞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서울 둘레길 리본이 보이고 계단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이 더위에 산에 올라가는 사람이 나 말고도 또 있네. 아, 여기 굉장히 오르막이 긴 오르막입니다. 첫 번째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둘레길 표시가 여기 있었네. <clears throat> 깊은 산속에 서울 둘레길 스탬프가 있고, 여기는 이 코스와 일 코스의 갈림길인데 저는 오늘 일 코스 쪽으로 갑니다. 이정표가 나오면 서울 둘레길, 또 이렇게 서울 둘레길 표시를 따라가면 됩니다. 수락산에 이런 곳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수락산 채석장터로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개발시대에 석재를 공급했던 현장이라고 합니다. 수락산 채석장터. 채석장터 뒤로 트레킹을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로 올라갑니다. 채석장 바로 뒤에 나무 계단이 나오는데 여기에 서울 둘레길 표시도 있습니다. 계단 올라갑니다. 계단에 올라서면 자연 전망대가 나오네요. 아, 여기 전망이 아주 아주 좋네요. 자연 전망대에서 보이는 불암산입니다. 여기는 서울 시내 풍경, 저 앞에 롯데타워도 보입니다. 아, 저기 전망대를 만들어 놨네. 전에는 안 보이던 전망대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전망대에 의자도 만들어 놨네. 근데 오늘 땡볕이라 여기서 쉴 수는 없고 전망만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아까 보았던 불암산, 다음에 여기는 서울 시내 저 끝에 롯데타워 보이고요. 남산도 저 끝에 보이고, 여기는 북한산이네요. 북한산이 보입니다. 아, 여기 경치가 정말 좋네요. 채석장 뒤에 있는 이 봉우리가 기인봉입니다. 수락산 기인봉. 채석장에서 내려가는 길에도 왼쪽으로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오늘도 밖에는 삼십 도가 훨씬 넘는 폭염이지만 숲길은 나름 시원합니다. 오늘의 목표는 지난번과 같이 땀 안 흘리며 걷기인데 아직까지 땀 한, 한 방울도 안 흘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즘 뉴스에 폭염 속에 등산을, 해, 등산을 하다가 사망을 한 사람이 있다는 뉴스가 있는데 저는 무리하지 않고 오늘 짧게 짧게 산행을 마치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은 일 등 당첨자를 배출했다는 로또 당첨점에서 로또를 한 장 구입하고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이 길은 칠 년 전 서울 둘레길을 하면서 지나갔던 길인데 오래간만에 왔더니 어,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도 전망대가 있는데 잠깐 전망 좀 보고 가겠습니다. 풍경은 아까랑 비슷한데 한쪽 방향만 보이네요. 저 앞에 롯데타워. 제가 오늘의 목표가 땀 안 흘리고 걷기라고 하니까 폭염 속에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데 어떻게 땀 안, 땀 안 흘리고 걷냐고 의아, 의아해 하시겠지만 그 비밀은 이 목도리에 있습니다. 이 목도리를 지하철역에서 출발할 때 물에다 적셔서 목에 두르면 한결 시원합니다. 땀이 조금씩 나면은 그때마다 얼굴을 한 번씩 닦아주면 괜찮습니다. 갈림길에서 서울둘레길 도봉산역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오늘은 날씨도 무더운데 트레킹을 짧게 마치고 로또 명당에 들려서 주말을 보낼까 합니다. 하산길에 시원한 쉼터가 있어서 여기 잠깐 앉았다 가야겠네요. 쉼터에 이정표가 있는데 서울둘레길 도봉산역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 약간 올라가는 구역인, 구간인가 보네요. 조금 올라왔는데 또 올라온 만큼 내려가네요. 길가에 멋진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의 이름은 거인 발자국 바위라고 합니다. 보람아파트 갈림길에서 도봉산역 방향으로 갑니다. 이정표에서 여기 삼거리인데 양방향 표시만 되어 있네요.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왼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정표 표시는 없습니다. 오늘도 지난번에 새로 산 레저타임을 신고 왔는데 아, 지난번보다는 한결 낫네요. 이제 길이 좀 낫나 봅니다. 오늘 신고 있는 등산화 레저타임은 오늘 두 번째 신는 건데 등산할 때는 조금 아, 무리일 것 같네요. 아, 둘레길 정도 걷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아, 신어본 결과 등산할 때는 아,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트레킹 화로는 아, 손색이 없습니다. 가격 대비 아, 괜찮은 등산이에요. 무장길을 만나서 아, 그냥 통과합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수락산 구간을 짧게 걸었는데요. 집으로 가는 길에 로또 명당에 들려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숲이 끝나고 상계 아파트 단지 방음 터널이 나오는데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방음 터널 끝에서 도로를 건넙니다. 여기는 상계 주공 십삼, 십사 단지 경계입니다. 저 앞에까지 갑니다. 상계 십일, 십삼 단지 사거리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마들역 일 번 출구에서 오 번 출구 쪽으로 간다. 마들역 오 번 출구 지나간다.
여기가 마들역 오 번 출구 상계주공 십 단지 상가에 있는 로또 명당 스파인데요. 일 등 당첨이 오십사 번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마들역에서 복귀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